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 또 여러분들을 은혜의 자리로 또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이제 봄이 되었습니다. 제가 인터넷으로 광약의 매화 마을을 봤는데요. 온 산이 울긋 불긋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산 전체가 꽃이 활짝 핀 것을 제가 인터넷으로 그렇게 봤습니다. 가고 싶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 어떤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의 삶이 봄꽃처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활짝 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통스러운 것은 인간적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간이기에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 삶의 진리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수용하는 일에 익숙하지도 그리고 강하지도 못합니다. 닥쳐온 고통을 많은 사람들이 체념하며 또 마음으로 받아들이지만 그렇게 할 때 더 견디기 어려운 것은 그 고통보다도 그 처지에 있는 그런 어떤 자신에 대한 그 하나님에 대해 실망감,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스스로 좌절한다는 것이죠. 고통은 인생의 깊이를 더해주고 성숙으로 이끌어주지만 사실 그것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아요. 때로는 인생살이를 더욱더 어둡고 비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고통은 사실 경험해 보고 싶지 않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누구나 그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고 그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은 나를 성숙시키고 단련시키는가, 아니면 나를 비참하게 만들고 무기력한 사람으로 만들 것인가. 그것을 오늘 이 야곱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보고 답을 얻고자 합니다. 자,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 야곱의 발걸음이 가벼워졌어요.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인도하여 주겠다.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장차 자기의 삶에 하나님께서 이 약속하신 대로 행하실 그 일을 기대하며 아마 기쁜 마음으로 하란으로 그렇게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오랜 여정 끝에 야곱은 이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렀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아마도 이 동방 사람의 땅이라는 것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말하는 것 같아요. 하란 근처를 말하는데 거기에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친 몸과 마음을 쉬고자 그 우물 곁에 앉아 있는데 거기서 목자들을 만났습니다. 자, 본문에 보니 그 우물에는 돌뚜껑이 있었고요. 그 곁에는 세 무리의 양떼와 목자들이 나오죠. 1절에 보니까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당시 우물은 뜨거운 태양의 열기로 인해서 물이 증발될 수도 있고 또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큰 돌로 뚜껑을 만들어서 덮어놓았어요. 평소에는 우물 아귀를 돌로 막아 두었다가 목자들이 다 모이면 함께 그 돌을 치우고 양떼에게 물을 마시게 하는 것이 아마 그 당시에 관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야곱은 거기서 양떼에게 물을 먹이러 오는 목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너희들은 어디서 왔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목자들은 이 낯선 야곱에게 자신들은 하란에서 왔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자, 그토록 가고 싶었던 이 하란에서 목자들이 왔다는 그 소식을 듣자 야곱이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그러면서 너희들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래요. 그러니 목자들은 당연히 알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라반은 평안하냐 또 이렇게 물으니까 평안합니다. 그러면서 그때 목자들이 마침 이 라반의 딸인 라헬이 양을 몰고 이곳에 오고 있습니다. 저기를 한번 보십시오 그래요. 자, 6절 봅시다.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그래서 눈을 들어 라헬이 오고 있는 방향을 보니 라헬이 희미하게 양떼를 몰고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대뜸 야곱이 목자들에게 목축에 관한 조언을 합니다. 분위기가 바뀌죠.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자, 야곱은 지금 목자들에게 너희들이 가축 돌보는 방법이 틀렸다. 그러니 지금 빨리 우물가에서 시간을 허비하면 안 된다, 그 말을 합니다. 그러니 빨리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다시 풀밭에 가서 풀을 뜯게 하라고 그렇게 조언을 해요. 조언할 위치가 아니지 않습니까? 방금 전까지 대화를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 만난 목자에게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야곱이 무례하기도 하고 예의 없는 행동이지요. 근데 야곱은 이유 없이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가 말을 할 때는 항상 계산적이고 이기적이고 철저하게 그런 어떤 자기중심적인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속셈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야곱이 목자들에게 조언을 한 이유는 지금 오직 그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우물가로 오고 있는 라반의 딸 라헬에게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야곱은 라헬과 단둘이 있는 게 좋겠다 싶어서 빨리 이 목자들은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저쪽 가서 <laughs> 풀이나 뜯게 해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자들을 떠나보내려고 하는데 목자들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8절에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그 지역 목자들에게는 이 들판에 우물을 사용하는 규칙이 있어요. 왜냐하면 물이 귀하기 때문에 이곳의 우물을 보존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규칙입니다. 평소에는 개인적으로 그 우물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큰 돌로 이 돌 뚜껑을 만들어서 그 우물을 덮어놔요. 그래서 정한 시간에 목자들이 모두 모이면 그 돌 뚜껑이 무겁잖아요. 그래서 함께 그 돌 뚜껑을 열고 각자 데려온 양에게 순서대로 일정량의 물을 먹여요. 그것도 그냥 많이 먹이는 게 아니고 딱 정해진 양이 있어요. 왜냐하면 물이 너무나도 귀하기 때문에 이 우물은 생명과도 직결이 됩니다. 그래서 양을 돌볼 때에 합리적인 방법이 있다고 그렇게 결정을 한 거지요. 그렇다고 해서 바꿀 수는 없어요.
근데 야곱은 어떻게 합니까? 그 원칙을 깨려고 해요. 지금 라헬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라헬을 단둘이서 만나려고 하기 위해서 야곱이 지금 머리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칙을 깨고 지금 빨리 이 물을 먹이고 너희들은 저기 가서 풀이나 먹여라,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그렇게 할 수 없다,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목자들하고 티격태격 대화가 이루어지는 그 순간에 지금 라반의 딸 라헬이 양떼를 몰고 그 우물가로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자 야곱은 그 라헬을 봅니다. 그리고 목자들과 쓸데없이 대화 논쟁하는 것이 필요 없다. 그러면서 이 라헬에게 적극적으로 이제 행동을 취하게 되는데, 자, 어떤 행동을 취하게 되죠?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야곱은 지금 아무 말 없이 우물로 가서 돌뚜껑을 혼자 들어 옮깁니다. 이 돌뚜껑은 혼자 옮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목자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들어야 돼요. 무거운데. 근데 이 야곱이 얼마나 힘이 셌는지 사랑하는 여성을 보고 초인적인 힘이 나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힘 자랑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야곱이 70세 노인입니다. 우리는 젊은 청년으로 생각하는데 야곱이 아버지를 떠난 그 나이가 70세예요. 성경은 참 이해하기 힘든 말씀들이 너무 많아요. 어쨌든 돌 뚜껑을 옮깁니다. 그리고 원칙을 깨버리잖아요. 자, 정해진 시간에 목자들이 함께 모여서 순서대로 정해진 양대로 물을 먹이는데, 야곱은 법칙대로 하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항상 그 룰을 깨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먼저 물을 먹이는 겁니다. 라헬은 그것을 바라봅니다. 생각해 보세요. 라헬의 입장에서는 왜 낯선 남자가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무거운 돌 뚜껑을 혼자 드는 모습에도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 순번도 아닌데 양떼들을 밀치고 자기가 데려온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는 모습이 이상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도대체 뭐 하는 거지? 왜 이러는 거지? 그런 생각으로 그 야곱을 쳐다봅니다. 그러다가 눈이 마주칩니다.
그때 야곱이 기습적으로 라헬에게 입맞춤을 해요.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그 라헬은 깜짝 놀라는 거죠. 11절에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여러분, 라헬은 야곱에게 있어서 사촌 동생이지요. 그래도 처음 보는데 라헬에게 다가가서 기습적으로 입을 맞추면 됩니까? 물론 그 당시 문화가 인사법으로는 입을 맞춘다고 해도 그것도 서로가 이해하는 가운데 인사를 나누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일방적으로 여러분들 야곱이 라헬에게 다가가서 입을 맞추는 겁니다. 이건 무례하지요. 오늘날 같으면 이거 성추행으로 감옥 갈 일입니다. 근데 야곱이 갑자기 입을 맞추고 난 뒤에 털썩 주저앉아 소리내 웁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제가 앞에 야곱의 말과 행동은 다 의미가 있고 계산적이라는 거. 여러분, 소리내어 울었다는 것은 드디어 만났다, 그런 어떤 안도의 눈물이 될 수도 있고 그동안 여러 가지 힘든 일에 대한 그런 어떤 서글픔 또 눈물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근데 이런 야곱의 행동은 야곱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우리가 안다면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약간 의심을 가져야 돼요. 저는 이 모든 행동이 야곱이 라헬의 마음을 얻기 위한 의도적인 계획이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자, 보십시오. 야곱이 라헬을 보는 그 순간 첫눈에 반합니다. 그리고 일명 남자들이 여자 꼬시기가 들어가는 겁니다. 라헬의 입장에서는 정체 모를 남자가 와서 친절하게 우물의 뚜껑을 열어주고 다가와서 입을 맞추고 주저앉아 서럽게 우는 모습을 보면서 이상할 겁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놀랍기도 했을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라헬도 생각에 마비가 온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라헬도 이 야곱의 여자 꼬시기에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울고 있는 이 야곱에게 마음이 끌려요. 그래서 다가가서 당신이 누굽니까? 그렇게 물어봐요. 보통 다른 여자들 같으면 별 미친놈 다 보겠네 하면서 갈 거 아니에요. 근데 라헬도 마음이 끌렸어요. 야곱이 보통 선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가가서 당신은 누굽니까? 그렇게 물으니 울면서 헉헉 거리면서 내가 바로 당신의 사촌 오빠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가족 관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라헬은 놀라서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아버지 집으로 뛰어갑니다. 자, 우리가 뒤에서 말씀을 묵상해 보면 다 아는 내용이죠. 나중에 야곱은 이 라헬의 외모에 반해서 결혼을 합니다. 그것도 14년간 지참금 마련을 위해서 죽어라 일을 하고 난 뒤에 14년 뒤에 결혼을 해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는 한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성경에서의 남녀 간의 만남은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혼은 사람의 감정이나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룩한 의식이에요. 요즘 대한민국 사회에서 젊은 세대들이 이혼율이 급증하고 있어요. 근데 이혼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뭐냐면 경제적인 것, 두 번째는 성격 차이예요. 여러분 뭐 경제력은 어쩔 수 없지만 성격은 결혼 전에 충분히 연애 기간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랜 사귐 속에서 서로의 성격을 알아가고 또 서로의 성격에 대해서 맞춰갈 수 있는가를 경험한 뒤에 심사숙고해서 결혼을 해야 돼요. 근데 요즘 젊은 남녀는 결혼하는 그 감정이 너무 순간적이라는 거예요. 감정적이에요. 한눈에 뿅 가면 그냥 프로포즈하고 결혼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연애 기간이 되게 짧아요. 첫눈에 반해서 그것도 외모를 따지고 경제력을 따지고 학벌을 따지고 오케이 그냥 결혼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된 사랑이죠. 그리고 서로의 존중과 배려가 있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이에요. 신앙. 이런 것들을 배려치도 않고 첫눈에 반해서 결혼하면 나중에 가면 후회합니다. 여러분 외모 이쁜 거 결혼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뭐 경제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젊은 사람들이 이혼율이 급증하는 줄 아십니까? 사실 이 여자의 마음을 한순간에 빼앗을 만큼 여자를 잘 아는 사람은 두 종류라고 해요. 첫째는 유부남이고 둘째는 연애 선수예요. 이런 면에서 야곱은 선수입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속아 넘어가서 라헬이 평생을 고생하고요. 나중에 베냐민을 낳다가 죽어버리지 않습니까? 얼마나 힘들었으면.
여러분, 한 남녀가 만나 가정을 이루고 평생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할 그 하나님의 나라의 기본이 되는 게 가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하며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하는 가운데 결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야곱과 라헬의 만남에서 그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아요. 아버지 이삭은 리브가를 어떻게 만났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만난 거예요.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을 보내면서 저 멀리 친척의 집에 가서 내 아들의 배우자를 데리고 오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데리고 옵니다. 그 가운데 이삭은 들판에 앉아서 자신의 아내가 오기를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삭과 리브가는 만났잖아요. 아마도 야곱은 분명히 하란으로 출발하면서 어머니 리브가로부터 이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본문에서는 야곱이 라헬을 만나는 장면에서 눈을 씻고 샅샅이 말씀을 뒤져봐도 기도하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결혼이 얼마나 중요한 인생의 결정입니까? 근데 야곱은 하나님의 뜻을 구할 의지와 마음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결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러한 야곱의 행동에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는가요? 야곱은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마다 전혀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명목상의 신앙인이다. 뭐 신앙인이라고 표현할 수 없겠죠. 명목상의 신자다. 겉으로는 그리스도인인데 실제적으로는 하나님 없이 지 마음대로 사는 무신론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내 뜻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여전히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고 내 중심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그런 내 뜻에 스폰서가 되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할 일을 다 결정하고 하나님 내가 이것을 결정했으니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지요. 마치 야곱이 베델에서 쓸데없이 하나님 앞에 서원의 기도처럼 말입니다. 11조 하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11조 한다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고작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시기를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해야지 내 뜻을 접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이 불합리화한다 자체도 아니죠. 내 생각과 내 판단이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도 하나님의 뜻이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하나님의 생각이 불합리하다는 것이 사실은 합리적인 거예요.
우리가 걸어가야 할 방향이 하나님의 방향과 다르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감하게 유턴을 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내 생각대로의 방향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생각대로의 방향으로 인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거기에 항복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를 이끄실 때에 비록 그 길을 좋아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와 함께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 어떠합니까? 야곱과 같은 자세를 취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 감정대로, 그것도 즉흥적으로 모든 것을 하고자 하는 이기적인 마음, 그것이 곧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야곱은 라헬을 만나고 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이르기까지 모든 여정이 순탄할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삼촌 라반은 오래전에 자신의 동생 리브가를 보내면서 많은 재물을 받았던 것을 생각하면서 야곱이 리브가의 둘째 아들임을 알고 그를 잘 대접합니다. 하지만 야곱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 무일푼임을 알아채자 야곱이 급변합니다. 그리고 야곱을 종처럼 부려먹어요. 자, 야곱은 편안한 도피처가 되리라 기도했던 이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또 다른 고난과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자기를 도와주리라 믿었던 이 외삼촌, 이 라반은요, 오히려 야곱보다도 더 영악하고 계산이 빠른 인물입니다. 그래서 무려 20년 동안 이 야곱을 속입니다. 심지어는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딸을 이용해 먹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돌아올 수 있을 거리라 그렇게 기대했던 이 야곱이 무려 20년을 타향해서 보냅니다. 하나님은 어머니 리브가의 태몽과 베델에서의 꿈을 통해서 두 번이나 야곱에게 선한 결말을 약속하셨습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고, 베델에서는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지켜주겠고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근데 여러분, 그 결말이 이루어지기까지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야곱이 요셉 때문에 애굽으로 이주하게 될 때에 그 바로 앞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130년 동안이나 험악한 인생. 그러니까 야곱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기까지 험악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 험난한 과정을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싸워서 이겨내야만 했어요. 사랑하는 로뎀 가족 여러분, 야곱은 드디어 하란 땅에 도착했습니다. 야곱은 여기로 오는 과정에 이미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은 야곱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살아가야 할 이 하란에서의 삶이 실제로 어떠합니까? 라반의 문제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야곱의 문제입니다. 완전히 신앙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내팽개치고 여전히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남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습니다. 자기 좋아하는 대로, 심지어는 결혼조차도 마찬가지예요. 남이 어떻게 생각하든 자기 이익만 챙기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는 줄줄이 자식을 낳아 키우고 재산을 모으는 데 집중하며 살아가요. 사실 빈손으로 와서 거부가 되니까 우리가 볼 때는 입지전적인 인물이다. 야, 대단하다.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자수성가한 인물이다. 그렇게 해서 야곱을 좋아하는 경향도 있어요. 그러나 신앙적으로 바라보면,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그는 철저하게 실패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가 하란으로부터 나왔을 때에 그의 가정이 어떤 시련을 겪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세겜에서 그의 딸이 세겜의 족장의 아들에 의해서 강간을 당하고요. 그의 큰아들 르우벤이 자기 어머니 서모를 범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골육상잔이 벌어지게 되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이런 인생에 하나님의 어떤 소망이 남아있겠습니까? 요즘 우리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도 과연 어떻게 하고 살아갑니까? 과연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영적 긴장감을 놓지 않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퍼져서 그냥 될 대로 되라, 알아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도 않고 자기 본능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까?
무례할 정도로 자신의 뜻을 실현해가는 야곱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변해야 될 부분이 무엇일까요? 요즘 가장 안타까운 것은 오늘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의 그 신앙생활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겠다, 그런 몸부림치는 모습이 잘 보이지 않아요. 사실 저 자신을 봐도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렇게 몸부림치는 그 모습. 오늘날 많은 사람들과 성도들이 너무 쉽게 편안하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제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집중적인 고난의 훈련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평안과 쉼을 기대했던 그 하란에서의 그 고난 속에서 여러분, 내가 깨닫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다면 사실 그것은 고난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까? 그것은 곧 성숙의 시간입니다. 그걸 야곱을 통해서 볼 수 있기를 바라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 야곱을 붙들어주고 계십니다. 결국은 야곱이 그것을 깨닫게 되고 이스라엘로 변화되게 됩니다. 우리 모두도 그렇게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서 변화되는, 승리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